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딩이에요. 오늘 소개할 책은 고민을 들어줘 닥터 별냥 1이에요. 이 책의 주인공은 닥터 별냥이에요. 닥터 별냥은 별난 보건실의 고양이 의사예요. 그의 등장인물은 용용 간호사, 뭐든 스스로 잘하는 아이가 되고 싶은 봄이, 노는 것도 가만히 있는 것도 둘 다 잘하는 아이가 되고 싶은 준서, 마음이 깊은 울기의 달인인 다미, 뿡 선생님이에요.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 봄이는 신발끈이 묶이지 않자 뿡 선생님에게 도와달라고 했어요. 혼자서 해보려고 했지만 중간 놀이 시간이 끝날까봐 마음이 급해서 손이 자꾸만 미끄러졌어요. 봄이의 간절한 눈빛을 뒤로 한 채 뿡 선생님은 눈을 감더니 구호를 시작했어요. 봄이네 반은 멋진 반 구호가 있어요. 뿡 선생님이 우리는 이라고 외치면 하던 걸 모두 멈추고 3반 이라고 대답하고 선생님이 스스로 라고 외치면 잘해요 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봄이는 오늘도 스스로를 세 번째 얘기했어요. 발을 동동거리는 봄이를 보고 뿡 선생님은 한숨을 쉬며 봄이의 운동화 끈을 묶어주었어요. 선생님은 끈이 없는 운동화를 신고 오라고 했지만 봄이는 끈이 있는 운동화가 좋다며 고집을 부렸어요. 그러자 뿡 선생님은 어마어마한 소리로 방귀를 발사했어요. 아이들은 그 방귀를 대포방귀라고 불려요. 다음날 봄이는 아침부터 배가 살살 아팠어요. 오늘도 운동화 끈 때문에 뿡 선생님의 대포 방귀를 들을지도 몰라서 봄이의 배가 조여왔어요. 그때였어요. 후문 옆 담벼락에 낙서가 보였어요. 배가 아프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손가락을 베었거나 말 못한 고민이 있을 때 몰래 가는 곳, 닥터 별냥의 별난보건실. 여러분의 가려운 고민을 팍팍 긁어드립니다. 라는 글씨 밑에 봄이의 주먹만한 분홍색 문 그림과 주문을 외우는 방법이 쓰여 있었어요. 귀를 쭉 잡아당긴다. 주문을 크게 외친다. 아르아르옹 모로모로옹 미야옹. 손뼉을 한번 딱 친다. 노크를 세 번 한다. 똑똑똑. 과연 봄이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제가 재밌게 읽은 부분은 닥터 별냥이 다미를 치료해준 부분이에요. 그 부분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 환자님은 어디가 안 좋을까? 손가락이 베인 것 같아요.
별냥 박사님은 돋보기로 다미의 손을 봤어요. 어느 손가락이니? 여기 새끼손가락이요. 잘 안 보이는구나. 아주 가늘게 베었나 봐요. 실눈을 뜨고 자세히 보면 여기가 빨개요. 다미는 새끼손가락 끝부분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새끼손가락이 자주 아프니? 어제는 가운데 손가락이 아팠어요. 우리 다미는 연필을 꼭 쥐고 공부하는구나. 우와, 어떻게 하셨어요? 에헴, 척하면 척이지. 난 모르는 것 빼고 다 알지롱. 일단 엑스레이를 찍어보자. 찰칵, 찰칵. 별냥 박사님은 다미의 새끼손가락을 찍은 셀로판지 엑스레이를 자세히 들여봤어요. 엑스레이에 새끼손가락이 라면처럼 꼬불꼬불하게 찍혔어요. 어디 보자, 새끼손가락이 이런 이런 큰일이구나. 이 부분이 왜 재밌었냐면 별냥 박사님이 진찰을 하는데 돋보기로도 안 보여서 엑스레이까지 찍는 정성이 귀여웠어요. 제가 마음에 와닿았던 문장은 선생님 괜찮아요. 실컷 오세요. 제가 다 올 때까지 제가 옆에 있을게요. 예요. 다른 친구들은 다미가 울면 다들 울보라고 놀리는데 정작 울보라고 놀림받는 다미는 우는 사람 옆에 있어주고 마음이 깊은 아이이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감동적이었어요. 속상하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해결해 주려 하지 않고 곁에만 있어도 든든한 힘이 되죠. 누군가가 행복할 때 진심으로 축복해주고 누군가가 힘들어할 때 진심을 담아 걱정해준 사람이 우리 주변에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추천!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젤리 여러분 안녕.